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시간을 주심에 주의 말씀 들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이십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일 장 육 절까지입니다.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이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하니라. 아멘. 네, 다윗에게 요압은 예전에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지만 지금은 눈에 가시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왕의 말을 듣지 않고 어, 자주 명령 불복종을 했기 때문입니다. 압살롬을 죽인 것이 결정적이었죠. 어, 그래서 결국 다윗은 요압을 제어하지 못하자 어, 압살롬을 따르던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세웠고 그를 통하여 요압을 견제하려 했지만 요압은 보란듯이 대로변에서 어, 아마사를 죽여버렸습니다. 정말 멋대로이지요. 그런데 다윗은 결국 요압을 군대 장관으로 세웁니다. 반란군 세바를 진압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이 브나야는 또 더 계급이 또 올라가서 아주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지금 다윗의 새로운 통치 시기는 사실상 군부가 위세를 더 떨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우리도 이런 시절을 겪어보았기 때문에 군인들이 권력을 가지면 얼마나 무서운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사실상 그런 상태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그런 용맹한 또 아주 지략 있는 장수로서 자신이 사실상 군부의 실세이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아도람은 감역관이 되고 아할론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었습니다. 감역관이라는 말은 노동감독관을 말합니다. 건축물을 앞으로 지을 일이 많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만들고 사람을 세워둔 것입니다. 사관은 어떤 사실을 기억해 두었다가 왕에게 나아가서 상세하게 알려주는, 요즘으로 말하면 비서실장 같은 그런 역할입니다. 스와는 서기관입니다. 서기관에 해당되는 소페르라는 말은 어떤 사실을 기록하고 숫자를 계산하는 일인데, 어, 이 당시에는 역사 기록과 국고 담당을 함께 스와에게 맡겼습니다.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었고 야일 사람 이라는 대신이 되어서 이제 다윗의 통치 이기에 접어듭니다. 어느 임금도 일부러 부족한 신하를 세우는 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임금과 신하는 최선을 다해서 국정을 운영했지만 어떤 일이든 생기게 마련이죠. 뜻하지 않은 재난도 생깁니다. 다윗도 그러했습니다. 이십일 장 일 절에 보시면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근은 나라의 큰 재난이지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기근이 발생하면 임금이 나서서 기우제를 지내고 뭐 별일을 다 했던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다윗에게도 이것은 매우 부담이었기 때문에 여호와 앞에 기도드렸는데 여호와께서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 때문에 이런 일을 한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 일은 사울 왕이 언약을 무시하고 기브온 거민들을 살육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사울이 언제 기브온 거민들을 학살했는지에 대한 기록은 따로 나와 있지 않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뒷부분에 보면 기브온 거민들이 사울과 그 일족이 약속을 어기고 자신들을 몰살하려고 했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아 없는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사울은 죽었죠. 그러니까 그 죄를 저지른 사람이 죽었으면 끝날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이것은 아직 이 모든 것들이 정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학자들 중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다윗이 사울 지파의 잔당을 처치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었을까 의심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신탁을 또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아닐까. 다윗이 머리를 워낙 잘 쓰는 인물이니까 그렇게 해석하려고 드는 이들도 있습니다만, 이 본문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사울이 명백하게 언약을 어겼다라는 것이고 사울의 일족이 이에 동조하여 학살을 자행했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것은 사울의 잔당을 처리하게 되는 일은 맞습니다만 사울이 언약을 어기는 학살을 자행하지 않았다면 일어나지도 않을 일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이 부분을 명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울은 항상 이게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을 따르지 않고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여서 문제를 일으켰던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일을 하시는 것은 사울의 잘못을 지금까지 기억하여서 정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임금이 된 다윗에게도 분명하게 이 사실을 확인시켜 주려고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저녁 예배 때문에 말씀을 준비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심각한 잘못들을 그냥 넘겨버리는 법이 없습니다. 반드시 불순종한 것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지적하고 그것에 대해서 대가를 보응해 요구하시는 그런 분인 것이죠. 오늘 말씀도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나중에 보시면 기브온 사람들이 사울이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다 얘기하고 그것도 나중에 육 절에 보시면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엄청난 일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이 자기들은 그렇게 피해를 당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말을 하는 것이죠. 증인이 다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명백한 잘못을 저지르고 나면 이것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것이고, 하나님은 세월이 지난 이후에도 사울의 그 만행에 동조하였던 사울의 일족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정리를 하도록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무리 세월이 가도 하나님께서 끝났다라고 하지 않으시면 그건 여전히 유효한 것이 됩니다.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들이 희석되어 버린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만 하나님께서 죄라고 정하신 것은 그런 법이 없습니다. 아무리 세월이 가도 그것은 죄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걸 문제로 만들지 않으려면 회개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이것에 대하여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끊임없이 잘못된 것들을 말씀하시고 회개를 요구하시는데 그 기회를 잃지 않아야만 이렇게 사울의 일족과 같은 일을 당하지 않게 됩니다. 세월이 지나갔다고 별일 없다고 안심하거나 방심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과 약속한 것이 무엇인지를 잘 기억하시고 그것을 원래의 상태대로 준행해 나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초심은 저절로 지켜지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것을 귀하게 여겨 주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귀한 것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았던 것들이 있다면 기억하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함을 통하여 어리석음의 결과를 경험하지 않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의 준엄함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먼저 엎드리고 또 용서를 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하였고 우리가 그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함을 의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을 지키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시며 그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